안녕하세요. 은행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단양군 어상천면에 소재한 전원주택 매물인데요. 생기로운 산록과 맑은 계곡을 모두 접하고 마을 및 도로의 끝자락에 위치해 고즈넉한 입지 조건도 잘 갖춘 매물입니다. 본 매물로부터 흘러내려오는 청정 계곡물의 모습인데요. 지적도상 국유지에 조성된 도로의 맨 끝자락에 본 주택과 텃밭이 자리하고 가장 근접한 이웃주택이 약 150m 정도 떨어져 있어서 프라이빗한 독립성이 양호한 매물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의 주택으로 배산임수의 양지바른 터에 입지한 매물입니다. 대장상 면적은 대지가 150평에 밭으로 사용 중인 답이 622평으로 거래 대상 토지 면적은 총 772평이고 주택의 연면적은 30평입니다. 주택 한 채를 더 신축해도 좋을 완만한 경사의 양지바른 밭은 콩과 들깨를 심을 예정이고 유실수로는 매실을 재배 중입니다.
음용수로 사용 중인 상수도 외에 자연수를 농업용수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한편 도심시설과의 차량 접근성이 양호한 매물인데요. 대형 마트와 종합병원이 들어선 제천 시내가 약 22분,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1시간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2017년 사용 승인의 주택은 시멘트 블럭 구조로 기와 지붕이고 실제 주차 대수는 2대 이상 가능합니다. 임야를 접한 뒤편은 콘크리트 옹벽을 설치해서 주거지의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난방시설은 가스 보일러를, 취사기구는 인덕션과 LPG 가스를 혼용해서 사용 중입니다. 아울러 간이 상수도와 개인 하수처리 시설을 인입하였고 3kW 가정용 태양광 시설도 설치해 놓았습니다. 작업 및 쉼터용 공간에는 넓은 지붕 아래 6평 크기의 창고용 컨테이너와 농사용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된 전실이 나옵니다. 거실과 주방은 널따란 일자형 구조를 이루고 그 양 옆으로 방과 욕실, 다용도실 등이 위치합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한 투톤의 상하부장은 목조 식탁과 어우러져 고풍스런 주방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 왼편에 자리한 방 위의 모습입니다. 그 옆으로 욕실이 위치합니다. 벽과 바닥의 타일을 비롯해 욕실용품 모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목재로 마감된 박공 형태의 천장은 높이만큼이나 개방감이 탁월해 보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사이에 두고 방일과 다용도실이 위치합니다. 방일은 거실창과 같이 남향으로 창을 내어서 채광이 풍부하고 별도의 전용 욕실을 포함합니다. 방 1 앞에는 세탁기와 여러 가재도구를 보관 중인 다용도실이 위치합니다. 전반적인 주택의 내부 상태는 별도의 수리수선 없이 즉시 입주가 가능할 정도로 깔끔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울러 청정 계곡물이 흐르는 배산 임수지세에 양지바른 남향터에 텃세 없는 마을에 도로 끝자락에 위치하는 등 정주용 주거지로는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춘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